자, 이번 시간에는 임차권의 양도와 전대. 자, 앞에 양도 앞에는 뭐가 붙었죠? 권리가 붙어 있어요. 임차권. 전대는요, 목적물이에요. 그럼 임차권의 양도 개념은 임차권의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임차권의 귀속 주체를 바꿔주는 거예요. 즉, 임차인의 지위를 넘기는 거예요. 임차인의 지위를. 임차권의 양도는. 우리 임차권의 양도 생각하면 채권의 양도 생각하죠. 채권의 양도 뭐죠? 채권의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귀속 주체를 바꾸는 거예요. 그 채권의 행사자를 바꾸는 거예요. 임차권 양도로 마찬가지로 임차인의 지위를 넘겨주는 겁니다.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결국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계약의 상대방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계약의 상대방이 나의 의사 없이 바뀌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허용이 안 돼요. 왜냐하면 민법의 기본 원칙은 당사자의 의사 표시에 모든 게 결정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잖아요. 따라서 이런 어떤 지위가 바뀌는 것은 당사자 의사에, 즉 상대방의 동의 같은 걸 요하고, 상대방의 동의가 없다 하더라도, 즉 상대방의 의사 상관없이 지위가 변경돼서 인정하려면 법률적인 근거가 있어요. 배웠잖아요. 주택자 임대차법의 대항력 취득한 이후에 목적물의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에는 새로운 소유자가 임대인의 지위를 당연히 승계한다. 이게 임차권의 지위는 임차인의 지위를 승계시키는 거예요. 당연히 원칙적 동의 여부가 필요한데 여기에 대한 특별법은 없어요. 그럼 원칙에 돌아가서 임대인의 동의가 필요하겠죠. 그래야만이, 왜냐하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계약 당사자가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바뀌는 것은 적절치 않기 때문에. 근데 임차물의 전대, 반면에 임차물의 전대 이거죠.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당연히 임대차 목적물을 점유 사용 중이에요. 그런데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전제로 해서 자신이 점유 사용 중인 그 목적물에 대해서 누군가와 제3자와 또 다른 임대차 계약을 하는 거예요. 즉, 3명이 등장하고 임대차 계약이 2개 존재하는데 임대차 계약의 목적물이 동일하거나 아니면 그 일부인 겁니다. 그게 전대차 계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린 거예요. 특징은 임대차 목적물에 또 다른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기 때문에. 따라서 임차권의 양도인은 종전에 임차인은 자신의 지위를 양도한 순간에 벗어나는 거죠. 임차권 양도인은 임차권이 계약의 상대방이 바뀐다는 것은 임차인이 바뀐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종전의 임차인은 더 이상 임차인이 아니에요. 하지만 임차 목적물의 전대는 다른 거죠. 기존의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임대차 계약은 효력이 계속 유지된다는 전제에서 또 다른 임대차 계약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제 개념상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권의 양도, 채권 양도도 그렇잖아요. 양도인과 양수인이 존재하고 양수인이 그 채권을 이제 행사할 수 있는 거고, 반면에 양도인 더 이상 그 채권을 행사할 수 없잖아요. 그럼 권리가 넘어갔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은 임대인과 임차인, 임대차 계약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어요. 그대로 유지하는 전제에서 이제 자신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제3자로 하여금 임대차 계약을 통해서 사용하는 것뿐입니다. 따라서 임대차 계약이 존속하면서 또 다른 임대차 계약을 존속하는데 이 뒤에 있는 임대차 계약을 뭐라 한다? 전대차 계약을 한 겁니다. 결국은 전대차 계약은 결국은 앞에 임대차 계약이 존속한다는 것을 전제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근데 이러한 경우에 임대차 목적의 전대차 계약에도 동의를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임대차 계약은 상대방이 누군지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임대차 계약 때 임차인이 꺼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희망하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런데 자신이 원하는 사람하고 계약했는데 그 사람에 의해서 내가 원치 않은 사람과 또 다른 계약, 목적물 사용시키는 것은 적절치 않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법률에서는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아예 명확하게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라. 양도나 전대를 해야만이 임차권 양도의 양수인 그리고 전차인이 임대인에 대해서 임차권이나 아니면 전차권을 주장할 수 있다는 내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동의, 근데 만만에 임대인의 동의 없이 권리를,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임대차 목적물을 전대한 경우에는, 전대하지 못한 경우에는 임차인이 위반할 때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동의 없이 양도할 때는 무단 양도, 임차물을 동의 없이 할 때는 무단 전대. 그러면 임대인은 동의 없이 임차권을 양도했거나 아니면 동의 없이 목적물을 무단 전대했다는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해지권이 있는 거예요. 법이 정한 해지권이죠. 그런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표준계약서를 보게 되면 다 이 조항이 들어가 있어요. 어차피 쓰지 않아더라도 629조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629조의 적용 범위와 관련해서 쟁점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제 두 번째인데, 건물의 임차인이 건물의 작은 부분을 타인에게 사용하는 경우에는 629조가 적용되지 않는다. 이게 법 규정이 있어요. 632조에. 그럼 과연 이 소부분을 어떻게 해석할지는 이제 case by case입니다. 두 번째, 해지권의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현실에서 보게 되면 이런 해지권을 임대인에게 동의를 받고 싶어도 임대인이 생사가 불분명하거나 임대인이 임차인과 만나는 것을 꺼려서 도망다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임차인 입장에서는 계약 기간이 끝나서 비우고 어딜 이사 가고 싶어요. 근데 임대인을 만날 수가 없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요. 그런 와중에 임차인이 부득이기 독단적으로 동의 없이 제3자에게 목적물을 전대차 계약을 체결해서 그 사람한테 받은 보증금을 가지고 다른 데에서 자기가 정착하는, 이사를 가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경우에는 엄격하게 기계적으로 해석하면 임대인의 동의가 없기 때문에 따질 수가 있겠죠. 하지만 형평이나 신의칙 관점에 봤을 때는 임차인에게 충분히 납득할 만한 사유가 있어요. 임대인이 생사불명이 되거나 만나주지 않았으니까. 그러한 경우처럼 이제 그러한 경우 보여줬는데 그를 어떻게 보았냐, 논리적으로는 임대인에 대한 배신적 행위라고 인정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이 논리는 뭐냐면 어차피 임대인의 동의를 받게 하는 것은 그 기본의 출발점 뭐였죠? 임대차 계약의 특징인 신뢰관계. 신뢰관계가 중요한데 신뢰관계 중요하기 때문에 임대인의 의사 상관없이 임차인이 바뀌는 것 자체 아니면 목적물 사용 수익자가 바뀌는 것을 원치 않는다. 그 기본은 신뢰관계예요. 따라서 반대 해석상 무단 양도하거나 무단 전대가 이 신뢰관계를 해치는 게 아니다. 해치는 게 아니다. 그럼 해치는 게 뭐죠? 배신행위잖아요. 신뢰관계를 해치는 게 배신행위인데 신뢰관계를 해치지 않는 거라면 임대인은 해지권을 행사할 수 못한다. 요 논리를 개발했습니다. 해지권 제한. 임대인에 대한 배신적 행위라고 인정할 수 없는, 즉 신뢰관계를 해치는 것이 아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임대인은 해지권을 행사할 수 없다. 또 어떤 경우에는 부부가 가구점을 운영을 하는데 부득이한 사정으로 남편 명의에서 아내 명의로 사업 주체나 아니면 임차인을 바꿀 필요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부부가 계속 가구점 운영했다. 그러한 경우는 신뢰관계를 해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해지권 할 수 없다. 그런 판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논리를 한 겁니다. 현실에서 임차인을 구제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인정하더라도 임차인에게 불리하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이 임대인도 제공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 사실관계를 보게 되면. 그래서 그런 논리입니다. 자, 다음. 그런데 우리 이제 수험인데 시험은 수험생 입장은 무단 양도나 아니면 적법한 양도에 대해서는 나오질 않아요. 그럼 주로 어디서 나오냐? 전대. 근데 전대인데 동의가 있으면 적법한 전대자 계약이고요. 동의가 없으면 무단전매가 됩니다. 그러면 무단전대와 적법한 전대의 경우에 법률관계, 어떻게 어떤 구제수단이 있는지가 쟁점이 됩니다. 자, 그게 이제 핵심 포인트겠죠. 그런데 수험생 입장에서는 무단 전대의 경우도 나오지만 주로 더 많이 나온 것은 적법한 전대입니다. 무단 전대의 경우에는 핵심이 뭐예요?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자신이, 임대인이 임차인과 체결한 임대차 계약을 뭐 하는 거죠? 해지할 수 있어요. 이게 특징이에요. 해지하게 되면 임대차 계약은 어떻게 되죠? 해지하게 되면 종료돼요. 종료되면 전대차 계약 역시 어떻게 된다? 종료됩니다. 왜냐하면 뒤에서 외웠지만 전대차 계약의 어느 임대차 계약을 전제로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전대차 계약은 임대차 계약의 기초에서 성립한 것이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 전대차 계약도 종료됩니다. 이런 논리로 갑니다. 이게 무단전대의 가장 특징입니다. 수험생 입장에서 가장 알아야 건. 그 다음에 또 하나 게 뭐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제 천천히 볼 텐데 이 두 가지가 무단전대의 가장 핵심입니다. 수험생 입장에서는. 그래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차인과 전차인 사이 법률관계. 자, 임대인과 임차인, 전차인 존재하겠죠. 이는 임대차 계약이에요. 그 다음에 임차인이 자신이 사용 중인, 점유 사용 중인 임차 목적물에 대해서 전차인과 또 다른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그걸 뭐란다? 전대차 계약. 이 전대차 계약에 임대인의 동의가 있으면 당연히 계약은 효력에는 지장이 없겠죠. 반면에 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임대인의 동의가 없으면요. 효력이 없다, 있다. 전대차 계약 자체는 유효합니다. 동의를 받다 않는다는 것은 결국은 나중에 해지를 함으로써 종료시킬 수 있는 거지, 유효하기 때문에, 전대차 계약이 유효하기 때문에 이런 논리가 나온 거예요. 무단 전대의 경우에 임대인은 임차인과 체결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이 계약이 해지되면 전대차 계약 또한 종료된다는 논리가 나온 겁니다. 또한 뭐냐면 기본적으로 민법상 임대차 계약에는 처분 권한이 없는 임대차 계약도 인정하기 때문에 처분 권한이 없는 경우에도 인정되는 것입니다. 그런 배경 때문에 유효하다. 요거 자체를 묻지는 않습니다. 자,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관계. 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고 해서 임대차 계약이 효력이 종료가 되거나 운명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임대차 계약은 유지되는 채 별도의 전대차 계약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건 중요합니다. 전대차 계약을 체결하더라도 임대차 계약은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그걸 기억하십니다. 임차권 양도와는 다른 거죠. 임차권 양도는 임차인의 지위가 바뀌는 거예요. 따라서 종전 임차인은 탈퇴를 하는 거죠. 이 논리가 어디서 였죠? 주택임대차법상의 대항력과 관련해서 종전 임대인, 새로운 소유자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게 되면 종전 임대인은 더 이상 임대인이 아니다. 하지만 요건 다르다는 거. 전대차 계약은 임대차 계약의 효력의 그 성립에 존속에 어떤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즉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단 전대차 계약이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계약관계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무단의 경우만 적법한 전대차 계약도 마찬가지예요. 따라서 전대차 계약 자체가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전대차 계약 자체가 지금 무단 전대를 배우니까 무단 전대차 계약이라고 배우는 거고, 적법한 가면 적법한 전대차 계약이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계약관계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즉 임대차 관계가 존속합니다. 존속을 하기 때문에 계약 해지권이 부여되는 거죠. 무단 전대. 해지라는 것은 계약이 유효하게 존속한다는 전제에서 계약 해지권 행사하는 거예요. 요 개념이 중요합니다. 계약 해지권, 계약이 유효하게 효력이 존속할 때 성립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 해지권 행사에서 임대차 계약을 종료시키고 그로 말미암아 전대차 계약도 종료된다. 그런 논리가 성립되는 겁니다. 이러한 논리적 바탕을 통해서요. 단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을 해질 수 있다. 다만 즉 무단 전대차 계약이 임대차 계약에 영향을 끼치지 않지만 특별한 사정이 없는, 즉 배신행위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임대인은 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주로 3번이 나오는데 특히 2번 중요합니다. 자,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임차물의 전대차를 대항할 수 없다. 그 얘기는 뭐냐면 전차인이 목조물에 사용하는 걸 가지고 임대인에게 주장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쉽게 해서 너 왜 네가 쓰고 있어? 너 임차인도 돌려줘. 그 얘기 되면 전차인은 나 임차인과 전대차 계약을 체결했어. 그러니까 나는 사용 수익 권한이 있어. 그 얘기를 못한다는 겁니다. 네, 두 번째가 오히려 두 번째입니다. 이게 잘 나옵니다. 자, 해보세요. 자, 임대인은 무단 전대를 지금 전제하는 겁니다. 임차인이 지금 무단 전대예요. 그러면 이제 보호하는 방안이 뭐였죠? 계약 해지권이에요. 근데 계약 해지권을 행사하지 않고, 즉 그 얘기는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전에 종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즉 계약 해지권을 행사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차인을 상대로 다른 권리 수사자, 지금 임차인에 대해서 뭘 하는 거죠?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권한이 있어, 권리가 있어요. 반면에 전차인을 상대로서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뭔지 봤어요. 그럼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일단 나의 동의가 없으니까 부당이득이나 손해배상을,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부당이득이나 손해배상을요. 금전적으로. 그러면 부당이득, 전차인은 일단 목적물 사용 수익하기 때문에 이득을 얻는 건 맞아요. 그 이득에 타당한 법률상의 원인이 있거나 아니면 적법한지는 두 번째지만 이익은 얻고 있어요. 근데 부당이득은 전차인이 이익을 얻는 대신에 임대인이 손해를 봐야 돼요. 그래야만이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생각해요. 그 다음에 불법에 의한 손해배상 책임은 이 사람이 이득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손해가 발생하잖아요. 그렇죠? 누구한테? 임대인에게. 그럼 손해. 그럼 과연 임대인에게 손해가 있는지를 알겠죠. 그 다음에 불법. 동의가 없으니까. 동의가 없으니까 불법은 인정받을 겁니다. 결국 부당이득이나 손해배상 책임의 경우는 임대인에게 손해가 있냐가 이제 핵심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손해라는 게 뭘까요? 자신이 자신의 소유인 목조물을 사용 수익하지 못함으로써 발생하는 거죠. 이 손해 출발점은 임대인이 자신의 목조물을 사용 수익하지 못하는 걸 거예요. 그럼 알므로써 소유권의 권능인 하나인 사용수익, 즉 사용수익은 또 소유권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사용수익하지 못함으로써 소유권을 침해당할 때가 손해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게 임대인의 손해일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전대차 계약에서 전차인 상대라는 거잖아요. 그럼 전대차 계약은 항상 앞에 뭐가 있다? 임대차 계약이 있어요. 임대차 계약이 계속 존속 중일 경우를 나눠봤어요. 근데 임대차 계약이 계속 존속 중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뭘 지급하죠? 차임을 지급하잖아요. 이 사람이 사용 수익을 못하는 건 맞아요, 손해는. 그런데 임대차 계약이 존속 중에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차임을 지급할 의무가 있고, 즉 임대인은 사용 수익 못하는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즉 채권이 있잖아요. 과연 그런 경우에도 손해가 있다고 볼 수 있지가 쟁점이 된 겁니다. 야, 네가 손해가 뭐야? 근데 임대차 계약이 존속 중이면 너는 임차인에게 차임 채권이 있잖아. 차임 채권인데 무슨 손해가 있어? 그 논리 주장합니다. 반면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요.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 그 사용수익의 대가인 차임 상당의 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잖아요. 물론 부당이득 하지만 그 경우에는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뭐냐면 임대차 계약이 적법하게 종료되지 않는 한, 즉 임대차 계약이 계속 효력이 있는 동안, 그러니까 종료되기 전 존속 중이면 임대인의 임차인에 대해서 여전히 차임 청구권, 채권을 가지므로 임대차 계약이 존속하는 한도 내에서는 3자에게 불법 점유를 이유로 한 차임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행사할 수 없다.
이게 정말 잘 나옵니다. 언뜻 보면 무단 전대이기 때문에 불법이잖아요. 그러면 임대인은 임차인 상대로 계약 해지권 행사하는 것과 별개로 전차인 상대로 금전적인 부당이득이나 아니면 손해배상 청구를 원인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닐까 쟁점이 됐지만, 임대인과 임차인의 임대차 계약이 존속 중에는 임차인은 임대인한테, 임대인은 임차인에 대해서 차임 채권이 있기 때문에 손해가 있다고 볼 수 없다. 이게 판례입니다. 정말 잘 나옵니다. 그리고 어려운 내용이고요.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 주십시오. 무단전대에서는 제일 포인트가 이겁니다. 그 다음에 계약 해지할 수 있다는 거. 다음, 자, 그러면 임대차 계약이, 잠시만요. 여기서 121쪽. 자, 23년입니다. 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이후에, 그러네요. 반면에 앞서 본 것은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전, 즉 임대차 계약이 존속 중이에요. 그런데 종료된 이후에는 3자 전차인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 이게 23년에 판결이 선고가 됐습니다. 그전에는 종료 전이었어요. 근데 종료된 이후에도 대법원 판결이 선고됐습니다. 자습서 121쪽에 이미 저희가 한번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법의 손해배상 청구나 채무불이행 손해배상 청구권을 제가 살펴보면서 이 판례 내용을 무단전대에 대해서 제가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게 되면 그러나 121쪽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이후에는 임차물을 소유하고 있는 임대인은 제3자를 상대로 위와 같은 손해배상 청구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 반면에 존속하는 한도 내에서는 제3자에게 불법 점유를 이유로 한 차임상당 손해배상 청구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2023년 따라서 이 부분이 올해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지문을 만들면 출제 질문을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임차인의 임대인의 동의 없이 임차물을 제3자에게 전대한 경우, 이게 뭐다? 무단 전대인 경우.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의 존속 여부를 불문하고 제3자에게 불법 점유를 이유로 한 차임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틀린 지문이다. 요게 포인트죠. 임대차 계약의 존속 여부를 불문한 게 아니라 임대차 계약이 존속 중인 경우와 아니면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경우와 구분이 돼서 존속 중인 경우에는 불법 점유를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없고, 반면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이후에는 임대인은 불법 점유로 차임상당의 손해배상 청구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출제 지문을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예상 문제입니다. 자, 다음 동의가 있는 임차물의 전대. 동의가 있어요. 이걸 뭐란다? 적법한 전대차 이렇게 표현합니다. 적법한 전대차. 어디서 배웠죠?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전차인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통해서 임차인의 대항력이 발생하거나 존속한다 또 적법한 전대차 계약을 전제로 했잖아요. 그때 나왔습니다. 자, 적법한 전대차 계약. 자, 구조는 이렇게 됩니다. 임대인, 임차인, 그 다음에 전차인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과 전대차 계약이 있고요. 계약이 두 개 존재하는 거죠. 다만 계약의 당사자가 틀린 거죠. 임대차 계약의 당사자는 임대인과 임차인이고 전대차 계약의 당사자는 임차인과 전차인입니다. 다만 임대차 계약과 전대차 계약의 목적물이 동일하거나 아니면 그 일부입니다. 임대차 목적물의 일부입니다. 자, 그런 경우에 근데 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는 임차인과 전차인 사이의 의사로 체결되는 거죠. 계약 체결의 주체는 임차인과 전차인이지 임대인은 계약 체결의 당사자가 아닙니다. 그렇죠? 전대차 계약의 당사자는 임차인과 전차인. 임대인은 단지 이 전대차 계약에 동의를 한 것뿐이지 이 전대차 계약의 주체는 아닙니다. 제가 왜 그걸 강조하냐면 이 표현입니다. 임대인과 전차인 사이에는 계약관계가 존재하지 않죠. 임대인과 전차인은 계약관계 존재하지 않죠. 지금 계약이 두 개가 있는데 임대차 계약의 당사자는 임대인과 임차인이고 전대차 계약은 임차인과 전차인이에요. 임대인과 전차인 사이에 체결된 계약은 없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계약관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계약을 전제로 하는 채권 채무 관계도 없어요. 그게 맞겠죠. 계약 체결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두 개의 계약 중에서 임대인과 전차인이 개입한 계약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임대인과 전차인은 서로 직접적으로 채권 채무 관계가 없어요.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자, 뒤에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대차 계약을 체결한다고 해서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임대차 계약은 아무런 영향이 없다. 아까 무단전대 때도 마찬가지죠. 적법한 전대도 맞아요. 따라서 전대차 계약이 동의가 있는지 여부에 상관없이 무단이든 적법한 전대이든 전대차 계약은 임대차 계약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표현을 쓴 겁니다. 제가. 그리고 계약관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 아무런 채권 채무 관계가 없어요. 다만 법률에서 원칙적으로 임대인과 전차인의 계약이 체결된 게 없기 때문에 채권 채무 관계 발생하지 않지만 630조 제1항 1문은 법에서 민법 제630조 제1항 1문에서 어떤 표현이다? 누구를? 임대인 보호를 위해서 전차인은 직접 임대인에 대하여 의무를 부담한다고 했어요.
원칙적으로 임대인과 전차인은 계약을 체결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 두 사이는 채권 채무 관계가 없어요. 즉 임대인과 임차사의 임대차 계약의 법률관계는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문제고 전대차 계약의 문제는 임차인과 전차인 문제이기 때문에 전차인과 임대인 사이랑 서로 채권 채무 관계가 없는데 임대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전차인은 직접 임대에서 의무를 부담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이 요 규정과 관련해서 잘 나오는 거예요. 특별하기 때문에 법이 정해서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의무를 부담합니다. 근데 포인트 뭐냐면 의무예요. 전차인이 임대에서 의무를 부담한다 뿐이지 전차인이 임대에서 권리를 행사하는 건 없어요. 단지 의무만 한다. 그러면 대표적인 의무가 뭐였어요? 차임 채무겠죠. 그러면 전차인이 직접 임대인에게 의무, 예컨대 차임 채무를 부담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시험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이제 그걸 이제 포인트를 갖고 강조를 할 겁니다. 이 경우 의무를 부담한다는데 그 의미가 뭔지가 이제 중요하겠죠. 그 의미는 전대차 계약으로, 즉 전대차 계약으로 전차인이 임대인, 임차인, 이게 전대인이겠죠. 전대차에 전대인에 대해 부담하는 의무 이상으로 임대인에게 의무를 지지 않고, 또 하나 동시에 임대차 계약으로 임차인이 임대인에 대하여 부담하는 의무 이상으로 임대인에게 의무를 지지 않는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기억하십니다. 차임 지급 의무가 있어요. 자, 전차인은 전대인에 대해서 차임 지급 의무가 있어요. 전대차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또한 전차인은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임대인에게 의무를 부담해요. 그렇죠. 근데 의무를 부담하는데 차임 지급 의무는 전대차 계약상의 차임과 이 전대차 계약에서 정해진 차임과 임대차 계약에서 정해진 차임 가운데 적은 만큼만 부담한다는 의미예요. 요 내용이. 이렇게 읽으면 무슨 의미인지를 몰라요. 예를 가지고 있죠. 근데 수험은 차임 지급 의무와 수험생 입장에서 차임과 관련돼서 나오기 때문에 차임 지급 의무로 갑니다. 아, 임대차 계약에서 정한 차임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전대차 계약에서 정한 차임이 있는데 이 둘 중 적은 금액을 부담한다는 의미라는 겁니다. 요게 630조 제1문의 의무인 겁니다. 이 둘 중. 그럼 나중에 이제 케이스로 나올 겁니다. 전차인, 결국은 전차인이 임대인에게 차임 지급 의무다. 그 의무는, 차임은 뭐다? 임대차 계약에 정한 차임과 전대차 계약에서 정한 차임과 비교를 했을 때 적은 금액을 임대인에게 지급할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임으로 기억을 해 주십시오. 이 내용은. 그래서 이 조항이 관련해서 케이스로도 나오기 때문에 좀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잠시 쉬었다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